이 목탁은 많은 대중들이 함께 움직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일종의 신호예요. 이 목탁이 막 엄청나게 성스럽고 대단한 물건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서 특히 애기들이 절에 와서 이거 목탁 만지면 혼내는 분이 있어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많은 대중이 함께 동시에 움직이기 위한 신호를 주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을 할 때 대중이 한 백 명 있어요. 자, 이제 반배하세요 이렇게 소리 지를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는 목탁을 사용하는 거예요. 목탁 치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 내림 목탁이라고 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했죠? 앞뒤에 이렇게 붙였어요. 이거를 목탁을 붙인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근데 이 앞에 또로록 또로록 하고 붙여요. 이 소리는 뭐냐면 전부 다 합장하세요 라는 얘기예요. 목탁을 붙이는 게 무슨 뜻인지는 모르는 분은 그냥 손을 이렇게 내리고 있는 상태에서 이러고 있다가 하면은 몰라요. 그러다가 반배가 들어가면 바로 예, 이렇게 당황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을 내리고 있다가 차수하고 계시다가 자, 스님, 큰 스님께 삼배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사회자가 이런 멘트를 하고 목탁을 칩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